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를 하나님의 후사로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 네 번째, 하나님의 맏아들과 함께 많은 아들, 우리들을 공동 후사로 세우셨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이 땅의 신학과 교파의 교리, 교파의 가르침, 교파의 유전이 아니고 오직 사도행전적이고 성경적인 초대교회 가르침만을 가지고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예수님을 베드로는 주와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마가 고백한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다. 사도행전 20장에서 고백한 그 도마의 고백한 부분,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죠. 그분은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으로 신성의 모든 것이 충만히 그 육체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심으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형상과 완전한 하나님. 또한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완벽한 그리스도 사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제사장의 신분과 다윗의 후손인 인자와 어린 양으로 오신 완전한 사람, 사람이신 그리스도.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신 예수님은 성경에서 맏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분은 우리를 형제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히브리서 2장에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한 분 한 분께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아들께서 바로 여러분을 그분의 형제라고 부르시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실감이 나시나요? 혹시 믿어지지 않고 실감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에 기록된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혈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분도 우리와 함께 혈육에 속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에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분이 우리가 혈육에 속했기 때문에 그분도 이 땅에 오셔서 친히 혈육에 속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맏아들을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물려주는 후사로 삼으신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1장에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왜 만물을 창조하셨을까? 이 만유의 창조의 목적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영원부터 갖고 계시던 경륜이 계셨는데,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 그 비밀의 경륜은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겁니다. 하나님도 혼자 계시는 것은 아마 상당히 외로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집을 세우는 계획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들들을 통해서, 많은 아들들을 통해서 이 땅을 모든 것을 만물을 다스리는 이런 계획을 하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경륜, 그 경륜은 첫째, 이 집에는 아버지가 계시고 또한 자녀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첫째, 하나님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내시는 그런 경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주로서의 그 계획을 완성시키려 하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그 아들들을 세우시고 그 아들들과 하나 되려는 계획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셋째, 그 아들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주셨어요. 내 이름을 준다는 얘기는 바로 아들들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주신 그 아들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빛들의 아버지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 빛들의 아버지인 그 영광의 하나님, 그 영광의 하나님은 자신의 후사들에게 다섯 번째, 자신의 모든 영광을 다 부어주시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후사로 삼고 이름을 주시고 모든 영광을 주신 그 아들들을 왕들로 삼아서 천년왕국 시대의 왕으로 세우시고, 천년왕국 시대가 끝나면 세세토록 왕으로 세우시는 그러한 계획을 삼으셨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요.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맏아들을 하나님의 후사로 세우시고 많은 아들들도 공동으로 하나님의 후사로 세우시는 약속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기록하고 계시는데요. 자녀이면 곧 하나님의 후사인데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받는 모든 영광을 그와 함께 받는다. 이렇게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들, 우리들을 후사로 세우신 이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고 하나님이 집을 세우시는 영원전부터 만물을 창조하시기 그 이전에 하나님이 감추어 놓으셨던 비밀의 경륜, 이 부분이 바로 하나님의 집을 세우시는데 어떻게 집을 세우느냐? 처음에 독생자를 낳으시고 많은 아들들을 낳으셔서 한 가정을 이루시고 이 아들들을 통해서 만유를 다스리고 물려주고 왕을 삼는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6절에 보면요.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우리 모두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후사가 되는 것. 예전에는 이방인들은 하나님도 없고 약속도 없고 소망도 없던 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랬던 우리들을 예수님과 함께 후사로 세우시는 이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이 집을 세우시는 만물을 창조하신 이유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갈라디아서에 보면요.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3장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 속한 자가 되어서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예수님께 속한 우리 모두는 약속대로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후사들이 되는 것이 성경에 기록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후사가 되기 전에 아담에게 속한 세상에 속한 죄인들이었습니다. 이 죄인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후사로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중생의 은혜를 주셨는데 디도서 3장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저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후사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셨는데요.
그 영생의 소망을 이루는 방법, 그것은 우리 모두를, 우리 이방인들, 죄 아래 갇혔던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셔야 되는 그런 숙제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 우리 모두를 그 부활의 첫 열매를 통한 살려주는 영으로 죽은 영을 살려주셔서 우리를 성령을 부어주셔서 6절에 성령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셔서 이제 우리가 그 은혜를 힘입어서 이제는 의롭다 하는 그런 단계까지 들어가서 이런 자들에게는 우리에게 주신 영생의 소망, 그 소망에 의한 하나님의 후사를 세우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맏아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공동 후사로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소망을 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따라서 우리 모두는 그 예수님 의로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그런 의로움을 통해서 영생의 소망을 따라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 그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예수님과 더불어 이 땅에서 하나님의 후사로서 만왕의 왕을 따른 만왕들로서 이 땅을 다스리는, 아담에게 이 땅을 다스리라는 그런 하나님의 권세, 정사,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성경대로.